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성재민입니다. 오늘은 흉터 치료, 그 중에서도 외력에 의해서 다치고 발생하는 외상성 흉터의 치료에 대해서 어떤 경우가 치료가 쉬운지 어려운지, 그리고 어떻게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흉터 치료를 위해서 내원하시는 분들의 흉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앞서 말씀드린 다치면서 발생한 외상성 흉터, 두 번째가 여드름 흉터가 되겠는데요. 오늘은 이 두 가지 중에서도 외상성 흉터에 대해서 알아보고 바로 다음 영상에서 여드름 흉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외상성 흉터 환자분들이 처음 상담을 오셨을 때 제가 흉터 치료 난이도를 평가하는 기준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흉터의 위치, 두 번째는 다치고 나서 얼마 만에 내원하셨는가, 세 번째는 흉터의 깊이입니다. 흉터의 위치는 흉터가 힘을 많이 받는 자리, 즉 미간이나 눈 주변, 입 주변처럼 주변부의 근육이 하루 종일 계속 움직여서 흉터가 자주 당겨지는 힘을 받는 경우일수록 치료가 더디고 어렵습니다. 똑같은 치료를 5회를 해드려도 이런 부위에 있는 흉터들이 다른 부위의 흉터보다는 효과가 더디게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위에 흉터가 생기셨을 경우에는 흉터가 받는 힘을 덜어주고자 기존 흉터 치료에다가 흉터 보톡스를 추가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 흉터 보톡스를 통해서 흉터 주변부 근육의 움직임을 최소화해서 흉터가 당겨지는 힘을 줄이면 그냥 흉터 치료만 하는 것보다 치료 경과가 조금이라도 더 좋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흉터 치료에 있어서는 보통 2개월을 골든타임으로 봅니다. 최초 다치고 2개월 이내인 흉터의 경우는 비교적 치료가 수월한 편이고, 지금 이 사진 보시면 본 환자분은 다치고 2개월 이내에 내원하셔서 바로 치료를 시작하시고 치료 5개월 만에 굉장히 만족하면서 치료가 끝났던 케이스입니다. 만약 이 같은 위치, 같은 크기 흉터가 다치신 지 2개월이 훨씬 지나서 오셨다면 5개월 만에 이런 결과를 내기는 분명히 어려웠겠죠. 보통 오래된 흉터들의 경우는 약 60% 정도의 호전을 목표로 해서 기간은 1년 반 정도를 잡고 치료를 시작하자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여드름 흉터들은 대부분 몇 년 이상 된 장기 흉터에 가까운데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도 한번 사진을 소개해 드리겠지만 이 사진 보시면 1년 전후로 찍은 사진인데 완전히 흉터가 없어지진 않았지만 약 50% 정도는 치료 효과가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기 흉터의 경우도 포기하지 마시고 대신에 조금 더 꾸준히 오래 치료를 하신다면 분명히 좋아지실 수가 있습니다. 여드름 흉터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고요.
세 번째, 흉터의 깊이는 어떻게 보면 가장 자연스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흉터 치료들은 대부분 내 피부 속에 새로운 상처나 염증을 내고 그 과정에서 회복되는 과정에서 새살을 만들어내는 그런 치료라고 볼 수가 있는데, 흉터 필러처럼 흉터 바닥에 필러를 채워서 그날 하루 만에 쑥 밀어 올리는 것이 아닌 진짜로 내 살을 이용해서 채워 올리는 흉터 치료의 경우에는 내 몸에서 염증 반응을 통해서 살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내 몸의 피부세포가 암세포가 아닌데 한 번 치료당 그렇게 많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즉, 내 몸에서 재생되는 양은 최대치는 한계가 있는데, 예를 들어 꺼져 있는 깊이가 깊으면 깊을수록 더 많은 횟수를 통해서 채워 올려야만 하겠죠. 그래서 조금 꺼져 있는 분들보다 많이 꺼져 있으신 분들이 당연히 치료 횟수는 몇 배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외상성 흉터들 어떻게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이 부분에 대한 정답은 아직 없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치료를 많이 해보면서 느낀 외상성 흉터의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은 딱 한 가지 방법으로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을 조합해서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피부 속에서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PDLLA 성분인 쥬베룩, 그리고 조금 더 입자가 큰 쥬베룩 볼륨을 흉터 바닥에 잘 깔아줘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데요. 이때 쥬베룩과 쥬베룩 볼륨을 그냥 놓아주기보다는 쥬베룩과 쥬베룩 볼륨이 들어가기 전에 비박피성 fractional 레이저를 이용해서 흉터 바닥 아래쪽에 딱딱한 조직을 부시고 쥬베룩이 잘 안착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준 다음 그 이후에 쥬베룩을 놓아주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흉터 보톡스까지, 이렇게 쥬베룩을 메인으로 치료하더라도 딱 쥬베룩만 쓰는 것이 아니라 레이저, 보톡스, 쥬베룩 등등 여러 가지를 조합해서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레이저에 너무 의존을 하는 경우는 레이저는 피부 표면에서부터 바닥으로 들어가는 방향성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들어가면서 피부 가장 바깥층에 있는 피부 장벽을 뚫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레이저, 과거의 CO2 fractional 레이저처럼 레이저를 강하게 이용하는 치료의 경우에는 결국에는 피부의 장벽이 약해지면서 피부가 예민해지고 빨개지고 홍조가 잘 생기고 그런 문제점들이 있겠고, 두 번째로 쥬베룩만 쓰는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흉터 바닥이 딱딱하기 때문에 쥬베룩이 흉터 바닥에서 제가 쏴줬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그 딱딱한 조직에 밀려서 주변 조직으로 퍼져나가서 안착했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흉터 바닥에서 밀어 올려주는 효과는 거의 없겠죠. 그래서 이런 레이저와 쥬베룩 그리고 흉터 보톡스 등등을 잘 강도를 조절해서 조합을 해서 치료하는 것이 부작용도 줄이면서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결론을 내렸고, 실제로 그렇게 치료를 했을 때 앞서 보여드린 사진들처럼 결과도 좋으면서 피부가 예민해지거나 빨개지거나 홍조가 생기고 이런 부작용들을 한 번도 겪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외상성 흉터 어떤 경우가 쉽고 어려운지, 그리고 어떻게 치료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드름 흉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